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호텔신라 우선주입니다. 자, 호텔신라를 갖고 나온 게 아니고 호텔신라 우선주를 갖고 나왔어요. 자, 오늘 장중에 29%, 자, 29% 거의 상한가를 장 막판에 이제 일단은 이제 상승 마감이 됐는데, 막판에 요것도 자, 보십시오. 막판에 지금 마이너스 한 4% 정도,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아니고 4% 정도 이제 갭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주기 때문에 이제 일단 탄력은 좋고요. 굉장히 탄력이 좋았고요. 그 다음에 매수 잔량도 이건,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이제 일반 종목하고 다르다고 보셔야 되거든요. 우선주는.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오늘 대량 거래량이 발생이 된 거고요. 59,000원인데 86만 주면 굉장히 거래량 자체가 많이 발생이 된 거예요. 우선주 치고는. 예, 근데 일단은 매도 잔량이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합니다. 자, 우선주 나온 배경이 오늘 초미의 관심사인데 이재용 부회장, 예, 일단은 그 일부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일단 이제 유죄 판결을 받고 난 이후에 오후장에서 이제 그게 언론에 나온 이후에, 자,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반도체 관련주들, 자, 마이너스 한 5에서 한 10% 사이 급락이 나왔었다가, 예, 장 막판에 좀 수그러드는, 예, 그런 모습이 보이고는 있는데, 일단은 이제 일시적인 이벤트로는 보고 있습니다. 일시적인 걸로 보고 있고, 만약에 여기서 빠지는 거는 이제 분명한 거는 일단은 뭐 악재도 악재지만 좀 빠지는 거는 기회가 될 수 있다, 주가가. 예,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에서 이제 우선주, 호텔신라가 이제 우선주죠. 호텔신라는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. 근데 이 우선주가 지금 시총이, 예, 적지는 않습니다. 적지도 않은데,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간 거는 이제 경영권이 좀 이제 만약에 이부진 이제 부회장한테, 아, 회장한테 좀 이렇게 넘겨가지 않을까. 자, 요런 것들 좀 참고해 주시고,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이제 홍라희 관련주라고 해서 그 이재용 부회장 어머니, 예, 어머니 관련주, 뭐 다른 종목들도 좀 올라가는 흐름들은 보였는데 강하지 못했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이제 고등법원으로 대법원에서 돌려보냈단 말이에요. 다시 판결을 하라고. 근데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결과, 판결로 인해서 등락이 또 좌지우지 될 것 같은데, 당장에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 장대 양봉이 나와줬지만 이 종목이 우선주입니다. 그리고 재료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. 그래서 수급적으로 마이너스 지금 급등이 이제 한 29%가 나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5에서 8% 정도 이내로만 빠져준다면, 예, 이제 상승이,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요. 짧게는 마이너스 3에서 5% 정도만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주는 웬만하면은 등락이 심하기 때문에, 예, 함부로 매매했다가는 손절이 빨리 나가고 손실이 또 이제 손절이 안 나가면 빨리 이제 손실이 커질 수도 있거든요. 이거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자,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매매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.